연습생 때 어떻게 연습생도 숨기고 다니셨나요? 저는 <laughs> 저희 는저 학교가, 저희 중학교가 두발규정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이제 회사에서는 머리를 기르는 걸 좋아하고 모든 회사가 거의 그럴 거예요, 기회사가. 그래서. 근데 저희 학교는 두발규정이 있어. 그래서 머리를 잘라야 되잖아요. 근데 머리를 길렀으면 좋겠으니까 학교에 이렇게 어서 학교에 냈죠 저는 근데 이제 연습생인 거가 소문나고 싶진 않았어가지고 그냥 저 혼자 그래서 긴머리였는데 소문내고 쌤들은 이제 연습생인 거다 아시고 그냥 저는 이제 쌤들한테 양해를 보여줘 이제 연습생인한테 애들한테 이렇게 좀 알리고 아, 다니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말해주시면 감사하겠다만 이렇게 하고 쌤들이 알겠다고 연락을 하고 그냥 저는 애들이 너 머리 왜 길러? 그러면 어, 그때 성악하는 친구들이 성악 대회 뭐 이런 거 공연 그런 거 나가려면 머리 똥머리를 해야 돼서 머리가 길었어야 됐어. 단발이면 길이잖아요. 성악하는 애들도 공문을 냈었대요 학교에 그렇게 기르는 애들 있잖아. 학교에 한두 명 이렇게 있었는데 그걸 어디선가 주워가서 듣고 아나 성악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머리 그똥머리내가지고 머리 기르고 있어 학교에 공문 냈다고 그런 식으로 말하고 숨기고 다녔어. 이게 두발 규정이 없었으면 좀, 사실 아무도 의심을 하지 않았을 텐데, 저, 진짜 머리 기른 애들 진짜 거의 없었어가지고, 좀 더, 땀을 삐질삐질 흘리는 학교 다녔습니다. <laughs> 진짜 성악한 척 했어요! <laughs> 이제, 이제 주말, 뭐야, 주말 뿐 이제 학교 대전에서 다녔으니까, 아, 세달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대전에서 서울로. 그래서, 애들이, 네, 네. 금, 이제 금요일에 올라가서 월요일에 내려오는 그런 거였는데. 너 금요일에, 야, 뭐 해? 놀러가자. 그러면 나 이제 회사 가야 되니까. 아, 나 오늘 성악 연습하러 가야 돼. 그래서 나 오늘 성악해야 돼. 그래서, 아, 그래? 알았어. 연습 잘하고 와. 그랬습니다. 근데 진짜 믿는 친구들이 거의 없었대요. 전 뒤늦게 안 사실이지만. 거의 없었다고 하네요. 다 알고 있었대요. 연습생 이거. 저는 왜 그렇게까지. 열심히 속이고 다녔는가 아 응? 알고 있었는데 모른 척 해줬대요 애들이 일부러 그래서 더 물어봤대요 이제 알았어 나는 애들이 어? 아쟤또 서울로 연습하러 갔네 생각을 한거지 나만 혼자 성악하러 성학, 가는데? 나 혼자 이런거 속아야 속아줬어